무당 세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무당. 우리가 지금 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무당들이 많잖아요. 또 예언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면 이 무당 세계가 어떤 세계인지, 또 그리고 이 무당의 집안이, 무당이 나왔던 집안은 또 무당이 또 나와요, 이게. 그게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가 <clears throat> 무당들 이분들이 이제 집안에서 이제 그 무당을 또 안 받으려고 하는 그런 옛날하고 또 틀리게 이제 무당이 이렇게 전해지는 과정에서 그를 안 받으려고 하고 이렇게 그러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예, 또 사회적인 어떤 풍습에서 또 천대시 받는 이런 세상이다 보니까 무당되는 거를 굉장히 꺼려하고, 또 자녀가 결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무당 집안이라고 하면 굉장히 터부시하는 이런 경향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이 무당 세계가 과연 왜 그렇게 무당이 되는지, 또 무당이 또 이렇게 계속 나는 집안에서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는지, <clears throat> 이런 과정들을 제가 그동안 이렇게 보면서 그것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내려주는 사람을 못 봤어요, 아직까지. <clears throat> 그러면 왜 그런 현상이 발생되는지, 우리가 보통 이 무당이 되는 사람들을 보고서 신기가 강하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신기라는 게 과연 뭐냐 이거죠. 신기라는 게. 그런데 우리가 보면은 어느 특정한 하나의 기가 굉장히 응축돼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응축돼 있다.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끼를 발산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보면은 이 신기가 있는 사람들은 그 대부분이 이 눈이 쉽게 해서 눈 동자가 이 굉장히 그 빛이 나요. 굉장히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굉장히 반짝반짝하면서 굉장히 그 번떡번떡한 이런 현상들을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가 신기를 이걸 무당계통으로 이렇게 어떤 시험먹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것을 또 노래라든지 이 연예계 계통에서 노래 같은 계통에도 시험먹고, 또 우리가 목회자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 신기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다만 이 방향을 어느 쪽으로 쉬어먹느냐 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clears throat> 그 문제는 차차고 무당이 되는 과정들을 이렇게 보면은 어떤 과정에 노출되느냐, 보면은 보면 무당을 되기 위해서 이제 받으라고 이제 그 영 자체가 그 조상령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안 받으면 예를 들어서 네 자식을 데려간다. 또 집안에 환란을 일으킨다 이러잖아요. 보통 이런 과정들이 대부분이 다 그렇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짚어봐야 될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그 내 자손을 과연 무당을 네가 무당을 안 받는다고 그래서 과연 그게 내 자식인데, 내 자손이고 내 자식인데 그 자식을 과연 잘못된 길로 가게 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를 되짚어 봐야 돼요. 왜 그런 무당들이 대부분이 하는 얘기가 그렇습니다. 무당을 네가 안 받기 때문에, 이 기운을 안 받기 때문에 자식을 데려간다, 가만 안 두겠다, 뭐 이런 표현들을 하고 그래요, 대부분이. 그러면 그게 과연 옳은 얘기인지 그게 무슨 얘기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과연 여러분들이라고 하면 내 새끼가 지금 네가 이거 안 받으면 내가 네 새끼, 네 자식을 데려가겠다 하면 과연 이 얘기가 맞냐 이런 얘기예요. 과연 그럴까? 되짚어 볼 필요가 있잖아요. 이 문제는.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실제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우리가 왜 그런 현상이 발생되느냐? 이 인간은 대부분이 성격이 다 다릅니다. 성격도 다 다르고 모든 모양새도 다 틀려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기가 다 가지고 있는 고유한 파장과 진동수와 기가 모두가 다 다르다고 하는 문제예요. 근데 이것이 하나의 특정한 쪽으로 편중돼서 뭉치게 되면은 어느 한쪽을 이 짜구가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강하게 되면 어느 한쪽을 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대부분이 그 무당 집안을 이렇게 보면은 이 조상들이 접신하는 과정에서 많은 얘기들을 해요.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몸속에 있는 피도 마찬가지예요. 피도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흐름을 타고서 항상 이렇게 순환을 하면 문제가 발생되지 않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기도 응집되면은 어느 하나의 파장을 형성한다고 하는 거예요. 파장을 형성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무당을 해왔던 그 집안들이 하나의 과정에서 특정한 기가 발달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뭉쳐있는 거죠. 쉽게 얘기하자면. 그러면 이 기가 풀지, 이 정상적인 순환을, 인간 피도 정상적인 순환을 해야만 그 집안도 잘 풀리고 그래요. 근데 이것이 뭉쳐있다 보면 많은 문제를 유발하는데, 바로 그런 것처럼 그 집안에 내려오는, 집안에서 내려오는 기가 있어요. 흐름이 있다는 거죠. 이 흐름이 어느 한 곳에 응축돼서 나타나게 되면 그것이 결국은 사람과 사람 간에 또 내 자손과의 관계에서 약한 쪽을 짓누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그러면 조상 그 들어오는 조상 그 조상령이 그것을 풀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이거를 풀어 제껴야만 그 집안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원활하게 흘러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무당되는 사람들이 보면은 처음에 이제 그 조상령이 들어와서 어느 정도 굉장히 영험하잖아요. 굉장히 영험해요, 처음에는. 그러면 이것이 풀어나가서 완벽히 풀어지게 되면 나중에는 다 풀리잖아요. 풀리게 되면 이것이 나중에는 맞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바로 그러면 조상도 물론 그 조상령도 관련이 있지만은 그 무당이 되는 당사자가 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본인 기가 이것이 세기 때문에 한쪽으로 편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결국은 풀어내지 않을 경우에는 내 자식도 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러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조상님이 알려주는 거예요. 너 그렇지 않으면 너 안 받으면 내가 치겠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그게 그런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상도 관련이 있지만은 내 몸체 이 유전인자 자체가 조상으로부터 나한테 왔기 때문에 내 유전인자가 그런 하나의 단단한 어떤 하나의 특화된 어느 한쪽으로 몰려있는 이런 기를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문제가 결국은. 그러니까 내가 풀어내지 않으면 어떤 거예요? 내 옆에 사람, 내 가족을 같은 기가, 그러니까 이것이 남을 치진 않아요. 대부분이 무당 집안 보세요. 그 자식이 이거를 풀어내지 않으면 자식을 친다든지 옆에 이 인척관계, 자기와 같은 동일한 그 DNA를 가지고 있는 같은 기와 파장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본의 아니게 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조상들이 얘기할 적에 이거를 풀어내지 않으면 치기 때문에 만약에 그래서 너보고 받아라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조상이 예를 들어서 자손을 잘못 떼고 만약에 안 받으면 너 죽인다 하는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를 옛날 그 사람들은 그 죽은 조상령도 이거는 이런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게 뭉쳐있는 기가 풀어내지 않으면 결국은 부작용을 일으킨다고 하는 거예요. 이 문제가 가장. 그러다 보니까 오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그런 현상들이 발생되기도 하고 또 이것을 이 연예계 쪽에서는 노래나 끼로서 이렇게 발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 이 차이는 있어요. 무당이 영만 무당이 되는 사람들은 강력한 기가 응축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일반 그 연예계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것과는 다른 강력한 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좀 틀리긴 하지만 강력한 기가 아니라 그것도 하나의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는 과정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기를 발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가 이런 과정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연예계 쪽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부모가 잘못되는 경우가 바로 그런 거예요. 왜? 이걸 풀어내기 전에, 그 기가, 강력한 기가 약한 쪽을 항상 누르게 돼 있어요. 힘의 균형 원칙에 있어서 항상 강한 쪽은 약한 쪽을 항상 억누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무당세계에서 말하는 바로 그러한 문제들이 발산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문제는 꼭 무당의 문제, 무당세계의 문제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우리가 그거를 대가 세다 그러잖아요. 보통 대가 세다는데 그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예를 들어서 한쪽으로 강력한 기가 뭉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기가 표현될 적에 말을 부드럽게 하지 않고 그래서 강하게 나타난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또한 매한 마찬가지예요. 다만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 문제가. 그래서 이 무당세계를 갖다가 이제 잘못 알게 되면 그런 조상이 자손을 해치게도 받기 전에 해치게 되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는 그러한 문제가 아니라 조상들 역시 자손을 잘 되게 해주게 해서 하는 문제고요. 또 여기서 그러면 이 조상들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그러면 어떠한 이런 사람들이 오느냐면 실제는 이게 이 백에서 오는 영향이에요. 백에서. 쉽게 해서 우리가 사람이 죽게 되면 혼은 하늘로 올라가고 백은 땅으로 묻힌다 하는데, 이것이 백에서 거집안 뭉쳐있는 기운이, 강력한 기운이 아직도 그 집안에서 뭉쳐있는 기운이 지금 후대 사람들한테 이렇게 계속 전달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이라고 하면 그렇게 먼 아주 뭐 몇천 년 전에 누구 오는 사람이 없어요. 왜 그래요? 이미 당시에 그 사람들은 풀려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부분이 뭐 오는 사람들이 뭐 누구 몇 대조 할머니 뭐 또 할아버지 그걸 갖다가 뭐 무슨 명칭을 갖다가 여러 가지 명칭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는 것 뿐이지, 그게 다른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먼 몇천 년 전에 또는 몇백 년 전에 사람이 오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게 순환을 하면서 계속 내려가는 과정에서 태어나는 그 집안의 기가 완전히 소멸이 되잖아요. 순화된다고 하는 거예요. 모든 기혈의 흐름이 순화되고 나면은 그 집안에서 무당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몇 대까지 가냐면 12대까지 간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래서 한 바퀴를 순환기로서 이게 한 바퀴를 돌게 되면 그 집안의 무당의 역할이 끝난다. 그러니까 바로 이러한 문제는 모든 현상에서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당세계를 볼 것 같으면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한 곳으로 이렇게 굉장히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눈에는 바로 기가 뭉쳐있는 다른 사람들이 이 백에서 오는 그 기가 그 집안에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 현상을 보고서 네 아버지가 어떻다, 네 엄마가 어떻다, 이런 과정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무당 역시 그것을 통해서 활인공덕을 하면서 그 집안에 가지고 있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를 원활하게 순화시키면서 모든 현상이 완정적으로 이렇게 굴러갈 수 있는 이런 현상이다 보니까 이것은 특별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이 무당의 세계를 이해하면 될 거예요.